우리 말씀을 통해 평안하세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년 전 이맘때쯤이었습니다. 어, 사 년 전 이맘때쯤 이야기를 오늘 아니면 못할 것 같아서 오늘 이야기를 하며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 쓰던 물품들을 이제 하나하나 정리하다가 괜찮은 물건들은 이제 온라인 중고 거래 장터에 이렇게 팔고는 합니다. 그래서 어, 괜찮은 이 책장이 있어서 버리긴 좀 아깝고 그래서 이제 올려놓고 어, 혹시 누가 어, 연락을 할까 기다렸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오랫동안 연락이 좀 뜸했고 잘 연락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한, 한참이 지난 이후에 이 어플을 통해서 이 연락이 온 거예요. 너무 반갑긴 한데 연락이 온 시간이 정확하게 여, 저녁 열한 시 삼십칠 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이렇게 저녁이 늦게 되면은 전화를 잘 안 하고 문자를 안 하는 게 예의잖아요. 근데 열한 시 삼십칠 분에 연락을 한, 하시, 이분이 하신 거예요. 그래서 아, 참 뭐 급하셨나 싶기도 하지만 예의 바른 제 입장에서는 이건 조금 너무 좀 늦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그래도 반가운 마음에 이제 어플을 열고 문자를 확인을 했습니다. 문자 확인을 했는데 첫 마디부터 불편했어요. 첫 마디가 뭐냐면은 구매를 희망하는데 깎아주면 안 될까요? 늦은 저녁에 인사말도 없이 뭐 안녕하세요 이런 것도 없이 그냥 깎아주시면 안 될까요? 뭐 네고해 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도 저는 제가 누굽니까? 통 크게 오만 원에 내놨는데 만 원 깎아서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런 사람 없습니다. 예. <laughs> 통 크게 딱 얘기를 했어요. 그러자 이분이 굉장히 좋으셨는지 자기 전화번호까지 보내시면서 꼭 사겠다는 의사를 표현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보통 개인 신상은 잘 이렇게 주지 않고요. 그냥 이 안에서만 대화를 하는 게 보통이거든요. 근데 이분은 생각이 없으신 건지 생각을 못 하신 건지 자기 연락처를 떡하니 저한테 보내신 거예요. 처음부터 이상했어요, 이분은. 근데 마지막까지 이상한 거예요. 그래도 제가 누굽니까? 너그럽게 의심은 됐지만 그래도 예의 바르게 편히 쉬시고 당일에 연락 주세요 라고 연락을 드렸어요. 그때 이분도 마지막 인사말로 평안한 밤 되세요 라고 답장을 보냈습니다. 그러고 끝났어요. 굉장히 평범하죠. 굉장히 평범한 인사말로 끝났는데 제가 여기서 한 단어에 꽂혔어요. 평안하세요?
평안하세요? 여러분, 혹시 삶의 자리에서 이, 이 교회 안 믿는 분들하고 얘기할 때 평안하세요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보통은 평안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편안하세요라는 단어를 써요. 근데 이분이 평안하세요라는 단어를 쓴 거예요. 뭔가 교인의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혹시 이분이 교인인가 싶은 생각을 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우리 교회 분인가? 그래서 제가 그 번호를 제 전화번호에 한번 검색해 봤어요. 전화번호 부에 있는 거예요. 제 전화번호에. 깜짝 놀랐어요. 이름을 봤더니 이정학. <laughs> 어! 와, 어쩐지 이상했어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이상한 이유가 있었어요. 예. 아, 갑자기 평안은 날아가고 마음이 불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만 원 깎아주는 것도 마음이 불편했는데, 여러분, 아는 분인데 어떻게 돈을 받고 또 그걸 팝니까? 드려야죠, 그냥. 만 원도 마음이 불편한데 거저줘야 된다라는 생각에 웃음이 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이후 저는 그날로 지금까지 그분을 먹이고 입히고 씻기고 키우고 있어서 지금까지 그분은 평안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때 보이시나요? <laughs> 자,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한테 이렇게 한번 인사, 인사 한번 나눠볼까요? 평안하세요. 자, 시작. 네. 여러분 평안하신가요? 아니면 혹은 평안하지 않으신가요? 뭘 기준으로 나는 평안하다라고 생각하시고 무엇을 기준으로 평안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나요? 평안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굉장히 많이 쓰지만 이 평안이라는 단어에 대한 오해가 생각보다 교인들 가운데 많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평안하다라는 게 과연 무엇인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오늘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의 핵심은요, 세상 한복판에서 평안하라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세상 한복판에서 평안하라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읽은 말, 읽은 빌레몬서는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의 영적 리더인 빌레몬이라는 한 개인에게 쓴 어, 서신서입니다. 이 서신서를 다 다루진 못하고 우리가 이 평안이라는 단어에 초점을 맞춰서 본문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자, 빌레몬서를 쓸 때 바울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었느냐? 일 장 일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복음으로 인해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 있던 상황에서 이 편지를 쓰고 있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평안이라는 단어와는 거리가 먼 상황 가운데 지금 사도 바울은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사도 바울만 평안과 거리가 먼 상황일까요? 뿐만 아니라 이 편지를 받는 빌레몬과 빌레몬이 섬기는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 또한 평안이라는 단어와는 거리가 먼 상황 가운데 있음을 우리는 어, 어, 어렵지 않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어, 초기 기독교의 역사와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신앙생활했고 그들은 어떤 초심을 가지고 신앙생활했는가에 대해 연구한 처음으로 기독교인이라 불렸던 사람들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시간 되, 어, 뭐 괜찮으시면 이 책은 학적인 책이 아니라 어, 얇고 좀 읽기 편한 책입니다. 나중에 기회 되시면 한번 보셔도 많은 도움이 되실 텐데 이 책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개종한 이교도들, 여기서 말하는 개종한 이교도들은 이방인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이방인 성도들에게는 그들의 가족, 도시, 민족이 섬기는 신들을 숭배하는 제례를 거부할 명분이나 선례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유일신이었지만 그 당시에 이교도들은 다 어, 이 많은 신들을 섬기고 있었죠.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을 볼 때마다 저 사람들은 희한하다라고 생각했지만 핍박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들은 태생적으로 단일신을 믿었기 때문에 인정을 해준 거예요. 그런데 어, 개종한 이교도들은 다르죠. 이들은 태생적인 게 아니라 똑같이 살다가 갑자기 이, 이 많은 신들을 섬기는 걸 거부하고 이러한 사람들을 우상을 섬기는 것처럼 말하기 때문에 받아들이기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을 둘러싸고 반감과 갈등, 적대 행위가 빈번하게 발생했을 것이라는 사실을 능히 짐작하고도 남는다. 제가 간단하게 그 책에 있는 내용을 발췌했지만 이 내용을 그 책에서는 꽤 많은 분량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핍박을 받았는가라는 것이죠. 자, 이 상황 가운데 빌레몬과 그리고 빌레몬이 함께하는 골로새 성도들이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방 교도들과 세상 한복판에서. 여러분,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그리고 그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라고 해서 그들의 삶의 환경이 좋아지기보다는 오히려 어려워지기 시작했고 이 어려움은 생각보다 사라지지 않고 오래 지속되고 있었던 것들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만 빌레몬의 상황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들도 비슷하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 상황에서 바울은 평안을 언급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그 상황 가운데서 바울이 뭐라 그러냐면 성도들은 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너로 인해 마음이 평안을 얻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십 절도 한번 보실까요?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그 상황에서도 그 이, 바울의 마음이 평안하기를 바울은 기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바울은 평안이라는 단어를 의도적으로 어떤 단어와 연결시키고 있냐면 마음이라는 단어와 연결시키고 있어요. 자, 칠 절에도 성도들의 마음이, 이십 절도 내 마음이라고 해서 이 평안이라는 것을 상황과 연결시키는 게 아니라 마음과 연결시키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바울이 말하는 평안은 환경의 평안보다는 마음의 평안과 연결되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자막을 한번 보실까요? 자, 평안하다라는 단어는요, 헬라어로 아나파우오라는 단어예요. 근데 이 아나파우오라는 단어는요, 아나 그리고 파우오 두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아나라는 단어는 한복판이라는 단어예요. 그리고 파우오라는 단어는 멈추다, 휴식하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평안하다라는 단어, 여러분들 성경의 헬라어의 특히 이 신약 성경에 평안하다라는 단어는 이 아나파우오라는 단어보다는 다른 단어를 주, 주로 쓰는데, 사도 바울은 여기서 의도적으로 아나파우오라는 평안이라는 단어를 선택해서 어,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싶은 평안, 성도들이 누리는 평안과 내가 누리길 원하는 평안은 어떤 평안이냐 하면은 한복판에서 멈춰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나파우오의 평안이라는 건 뭐냐면은요, 시험과 유혹이 끊임없는 이 세상 한복판이지만 그 한복판에서도 불안과 염려가 멈춰 휴식을 누리고 있는 마음의 상태가 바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평안과 관련되어져 있는 어, 의미라는 것이죠. 이 아나파우오의 평안이 바울이 말하는 평안이며 하나님께서 녹록치 않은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그리고 성도들에게 약속하신 평안이라는 것을 신약 성경과 구약 성경 많은 곳에서 이야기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자, 이 말씀은 십이 년 동안 혈루병을 앓던 여인을 예수님께서 고치신 후에 그녀에게 하신 마지막 말씀이에요. 자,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잘 보시면은 이 말씀을 들은 여인의 입장에서 참 많은 위로를 받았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한편으로 의문이 들었습니다. 이 여인이 과연 평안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에요. 여러분, 이 마가복음의 앞에 문맥을 보면은요, 이 여인이 십이 년 동안 혈루병을 고치기 위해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허비했어요. 여러분, 이 그 코로나십구 삼 년만 지나도 이 버티기 힘든데 십이 년 동안 마-, 모든 것을 다 허비했어요. 과연 이 여인에게 경제적인 어떤 부분이 남아있을까요? 남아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물론 병은 나았죠. 그런데 병만 나았지 이 여인이 다시 돌아가야 될 이 여인의 현장은 여전히 병을 고치려고 가진 것을 다 허비한 경제적인 어려움이 남아있는 그 현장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여인이 그 현장으로 돌아가 평안할 수 있을까요? 또한 혈루병이라는 병은 정결해지기 전까지는 공동체와 단절된 상태를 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 공동체와 단절된 채로 살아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은혜와 기적으로 공동체와의 관계가 회복됐어요. 그런데 여러분, 공동체로 돌아간다라는 기쁨은 있지만 떨어져 지낸 세월만 십이 년이에요. 우리가 하-, 일주일마다 이 순모, 예친 모임으로 만나지만, 물론 예친 모임으로 만나서 즐겁기도 하지만 이게 어렵거든요. 교회 생활이 생각보다 어렵고 불편하고 문제를 경험하게 되는 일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일주일 만에 만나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십이 년 만에 공동체 생활을 한다라는 것은요, 이 여인의 입장에선 굉장히 낯설 뿐만 아니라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혼자 사는 것은 외롭긴 하죠. 그런데 같이 지내다 보면은 얽혀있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훈련을 받지 않은 이 여인이 십이 년 만에 공동체로 돌아간다? 어, 저는 쉽지 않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병은 나았지만 여전히 여인은 어려운 상황 가운데로 돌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제 입장에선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이런 환경까지 미리 해결해 주셔야 이 여인이 평안하지 않을까. 병만 고치시는 게 아니라 이것까지, 우리식으로 얘기해 볼까요? 우리에게 구원만 허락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어려운 문제까지 미리 해결해 주셔야 평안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고 이것이 바로 평안이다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삼십사 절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어떻게 해요? 평안히 가라라는 거예요. 평안히 가라. 이 평안히 가라를 헬라어로 직역하면 어떤 뜻이냐면은 평안 안으로 출발하라라는 거예요. 평안 안으로 출발하라. 아니, 누가 봐도 평안, 지금은 평안하죠. 예수와 같이 있는. 그런데 이 여인이 돌아가서 출발해서 돌아갈 그 상황은 결코 평안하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평안 안으로 들어가라, 평안 안으로 출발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자, 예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삶의 한복판은, 이 여인의 삶의 한복판은 이제 곧 마주할 여러 가지 문제로 가득합니다. 그런데 이제부터 주님이 그녀와 동행하시기에 그의 삶 한복, 한복판을 주님께서 다스리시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녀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평안 안으로 들어가라라는 거예요. 상, 환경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그 환경 안에, 그 환경 한복판에 이전까지는 악과 세상이 주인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는 그 한복판에서 주님이, 예수님이 주인 되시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거기가 평안, 그 평안 안으로 들어가라 라고 주님이 여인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주시는 평안은 뭐냐 하면은 어떤 환경에서도 절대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는 이 주님과 동행함으로 누리는 마음의 평안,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약속하신 평안이라는 것이죠. 세상이 줄 수도 없는 평안, 그리고 세상이 어떤 환경을 통해서도 빼앗아 갈 수 없는 평안, 이것이 바로 세상 한복판에서 주님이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도 주시길 원하시는 아나파우오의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아나파우오의 평안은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만 우리에게 약속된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이 오시기 전부터 구약 시대에도 마찬가지로 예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평안을 약속하셨다라는 거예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하고 이 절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자, 일 절만 먼저 한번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뭐라고 부르시냐면은 내가 너를 창조했다라고 얘기하시고, 내가 너를 구속했다라고 말씀하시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나의 백성으로 부른 놀라운 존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그들의 환경은 어떠할까요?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셨는데 그러면은 당연히 그들의 환경도 좋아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절 한번 어, 읽어볼게요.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자, 분명히 하나님이 부르셨고 하나님이 지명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라는 거예요? 물이라는 거예요. 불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물은 어떻습니까? 숨을 쉴 수 없도록 목을 올가매는 게 물이에요. 불은 무엇입니까? 가지고 있는 전부를 태워버리는 게 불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기서 말하는 물과 불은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 가장 어려운 현실을 나타내는 게 물과 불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부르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상황은 여전히 물이고 불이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계속해서 한번 보실까요? 뒤에 조금 넘겨주시죠. 사르지도 못하리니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물과 불을 없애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물과 불이지만 그 물이 너를 침몰시키지 못할 거야. 그 불이 너를 태우지 못할 것이며 너를 사르지 못하게 할 거야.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 장 앞, 이 절 앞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물 한복판에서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불 한복판에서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여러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성경적인 지식을 한번 떠올리시면서 평안이라는 단어가 혹시 어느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 수요 기도회 정도 나오신 분들이면 아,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성경은 그래도 한 기본적으로 한 십 독 정도는, 아, 너무 세게 불렀나요? 한 이 독 정도는, 그러진 않아도 한 얼추 성경은 보신 분들이실 텐데, 평안이라는 단어가 어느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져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평안. 굉장히 특이한 거는요, 평안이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기록되어 있는 성경이 예레미야예요. 우리가 요즘에 그 어, 큐티로 예레미야를 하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많이 배치되어 있는 데가 이사야서, 예레미야, 에스겔이에요. 이게 뭘 말하는지 아세요? 이사야서, 예레미야, 에스겔은요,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최악인 상황이었어요. 가장 놀랍던 솔로몬 시대가 아니라, 가장 좋았던 다윗 시대가 아니라, 가장 처참했던 이 애굽에서 자유를 얻었다가 다시 끌려가는, 다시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가장 치욕스럽고 가장 있을 수 없는 바로 그 현장, 바로 그 상황에서 성경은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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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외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평안을 환경이 좋을 때 평안을 외치지만 성경은 언제 얘기하느냐? 가장 절박한 상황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상황에서 평안을 약속하신 거예요. 뭘 약속하셨느냐? 내가 너를 다시 돌아가게 할 거야. 이것이 평안이 아니라 거기서 내가 너희를 평안하게 할 거야. 그 당시에 거짓 선지자들은 너희를 다시 돌아가서 편안하게 살게 할 것이고 좋은 환경으로 인도할 거야. 거짓 선지자라는 거예요. 평안하다, 평안하다, 속지 말라라는 거예요. 환경의 평안을 얘기하지만 속지 말라라는 게 끊임없는 성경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평안은 무속신앙처럼 잘 믿으면 평안할 거야, 잘 믿으면 환경을 좋게 해줄 거야, 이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죄로 가득하고 악으로 가득하기 때문에 우리가 마주하는 현장은 생각보다 좋은 환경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평안은 뭐냐 하면은요, 환경의 평안이 아니라 그 환경 한복판에서도, 그 세상 한복판에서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다 약속하셨고, 그 주님이 약속을 단 한 번도 어기신 적이 없으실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내 평생의 삶에 단 한 번도 어기지 않으, 않으실 것을 신뢰하기 때문에 이 주님이 동행하셨다 약속하셨고, 이 주님이 내 삶을 통제하고 다스리시고 정돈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주님을 신뢰함으로 그 세상 한복판에서도 우리는 담대하고 두려워하지 않으며 평안을 누리는 것이죠.
우리의 눈에 봤을 때 물과 불과 같은 것이 우리의 현실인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을 보면은 분명히 물이고 불이에요. 근데 또 다른 현실이 있어요. 우리의 영적인 눈으로 봤을 때 우리의 또 다른 현실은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이 동행하고 계시는 현장, 현실, 상황이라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들과 저의 삶의 현장 가운데 누군가가 홀로 수술실에 들어가셔야 되는 분 계십니까? 혹시 아무도 함께 할 수 없는 그 수술대에 여러분들이 혼자 그 수술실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있으십니까? 그럴 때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물과 불, 너 혼자 걸어가야 되는 상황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거기서 나는 함께 할 거야. 네가 불로 가면 나도 불로 가고 네가 물로 가면 나도 물로 갈 거야. 내가 거기서 반드시 그 상황이 너를 침몰하지 못하도록, 그 상황이 너의 영혼을 무너뜨리지 못하도록, 사르지 못하도록 내가 너를 지켜낼 거야. 그러기 위해 내가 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은 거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혹시 여러분들의 자녀 중에 여러분들이 함께하지 못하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홀로 걸어가야 되는 분들 계십니까? 홀로 어려운 면접을, 아니면 홀로 어려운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데 끙끙대는 자녀들 있으십니까? 그런 자녀들에게 걱정하지 마, 잘 될 거야, 이렇게 권면하지 마세요. 이거는요, 그냥 세상이 말하는 근거 없는 심리학이지 이건 성경이 말하는 게 아니에요. 잘 될 거예요? 면접 될까요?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왜 거짓말을 해요? 그런, 그건 복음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우리가 말해야 되는 복음은 뭐냐면은 그 한복판에서도 주님은 너와 함께 할 거야. 평안히 다녀와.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혹시 생각과 다른 결과더라도 그 결과의 한복판에서도 주님은 반드시 너와 함께 하실 거야. 그러니 다만 붙기 위해, 잘 되기 위해, 그냥 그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그렇게 다녀오지 말고 주님이 함께 하시는 자처럼 담대하게 그 상황에서 마주하고 돌아오렴. 이것이 복음이지 않을까요? 말씀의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반기를 돌아보며 여전히 기대하고 소망하며 기도하면서 그렇게 걸어가지만, 그러나 여전히 녹록치 않은 환경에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그분들에게 별거 아닙니다. 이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엄두가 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제가 아는 것보다 성도님들이 마주한 삶의 현실은요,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제가 쉽게 말하는 잘 될 것입니다 라는 말은 교만이고 폭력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상상할 수 없는 물 한복판, 불 한복판에 계시더라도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반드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절대 여러분들의 영혼을 침몰하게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것이며 절대로 타지도 사르지도 못하도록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입니다. 이 약속을 단 한 번도 어긴 적이 없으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세상 한복판에서 아나파우오의 평안을 마음에 품고 담대히 걸어가시는 여러분들의 평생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마음을 담아 한 번만 더 옆에 있는 분들 이렇게 한번 축복하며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안하세요.